네, 안녕하세요. 로이 피아노 반주입니다. 네, 오늘은 찬송가, 찬송가인데 음표가 많은 찬송가, 그래서 사부로 치기가 힘들 때는 이렇게 친다. 네, 찬송가 이백사십 장, 주가 맡긴 모든 역사. 네, 사분의 사박자고 A 플랫 키인데 오른손 가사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노래하시는 분도 숨을 어디서 쉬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찬송가인데요. 보겠습니다. 우선 오른손, 오른손 소프라노 알토는 어, 어느 정도 치신다고 우리 가정하에 해볼게요. 그냥 소프라노 알토는 자, 쳐주시고 너무 바꾸기 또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런 데는 이렇게 소프라노만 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 반복되는 데는 쳐주고, 네. 왼손은 기본 일, 오 아니면 뭐 옥타브 이런 식으로. 대신에 왼손 좀 리듬감을 좀 살려주실 거예요. 해볼게요. E 플랫, D 플랫, 음, D 플랫 다 안 치고 이렇게 살짝만 옮겨주세요. 네, 지나가는 경과음. 여기 코드를 조금 바꿨어요. F 마이너로. 그래서 F 마이너로 여기는 B 플랫. 그래서 침을 이렇게 치면 안 되고 요거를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B 플랫 칠 거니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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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빰빰 치고 자리 바꾸고 하나씩 B 마이너. 이것도 좀 코드가 바뀌었어요. B 플랫 마이너 세븐. 네, 일 도가 지속될 때 일 도, 사 도, 일 도. 나의 주는 나의 주. 네, 이것도 코드가 바뀌었습니다. 내가 그의 곁에 B 플랫 마이너, B 플랫 마이너, B. E 플랫, D 플랫, E 플랫 쉬고 빰빰빰 빰빰빰빰. 못자국을 여기도 어려우면 소프라노만 일 도, 사 도, 일 도. 네, 오른손은 쭉 쳐주시고 왼손은 그냥 리듬으로 딴딴 딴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네, 이렇게 리듬으로 코드 간단하게 누르시고, 그다음 코드가 바뀐 부분에서는 알토를 이 악보대로 치시면 안 되고 그 코드 바뀐 코드에 해당하는 음으로 화음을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쭉 해볼게요. 전주부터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